퀸다이아와 함께하는 토르템입니다. 이번 매물은 요정 매물인데요. 비격템 금액이 조금 있어요. 조금 있어요. 어, 근데 이 정도 수준의 이 정도 장비는 착용을 해야 하는 그런 장비들을 좀 보유를 하고 계시고요. 비격템 금액이 조금 다소 높기 때문에 본주님께서 몸뚱이 금액을 역시나 후려버리셨습니다. 굉장히 낮추셨어요. 많이 낮추셨고요. 그리고 굉장히 좀 그 이 캐릭의 장점 같은 경우에는 내가 꼭 굳이 원거리가 지겹다 싶었을 때 다음, 다음번에 너무 사기적인 근거리 컬렉 캐릭터가 나왔을 때, 클체가 나왔을 때 근거리 캐릭으로 넘어가도 원거리 캐릭이 있어도 두 개의 컬렉션이 굉장히 좀 잘 되어 있고 두 개의 전설 변신도 같이 보유를 하고 있다는 것이 진짜 굉장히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몸뚱이 금액 굉장히 저렴하고요. 그리고 다소 좀 약간 아쉬운 부분들도 있긴 있지만 굉장히 좀 좋은 부분들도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서로 어, 감안을 하면서 영상을 봐주시고 마지막에 금액을 들으시면은 오, 괜찮은 매물이구나 라고 또 이렇게 생각이 드실 수도 있으실 겁니다. 캐릭 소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토르템 백구십팔 번 매물 요정 매물입니다. 레벨은 팔십구 레벨에 육 퍼센트입니다. 레벨이 굉장히 높아요. 엘릭서부터 천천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엘릭서 같은 경우에는 능력치 엘릭서가 스물한 개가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하프 엘릭서 같은 경우에는 육백구십 개 중에 사백삼십사 개를 등록을 해놓으셨고요. 원거리 데미지에 열두 포인트, 물리 방어력에 열두 포인트, 마법 방어력에 네 포인트, 원거리 명중에 열두 포인트, 그리고 스턴 적중에 열 포인트, 스턴 내성에 열 포인트, 에이치피 엘릭서에 열네 포인트, 데미지 reduction에 다섯 포인트 이렇게 등록이 되어 있으시고요. 하프 엘릭서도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엘릭서랑 하프 엘릭서가 두 개 다 잘 되어 있어요. 착용 장비 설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비각 장비가 조금 있습니다. 어, 같이 한번 보시죠. 착용 장비는 칠 머미로드의 왕관과 축팔 악몽의 장궁이고요. 옵션은 무기명중 이에 속성 데미지 이입니다. 그리고 추고 고대가죽 갑옷과 축칠 타라스의 부츠를 보유를 하고 계시고요. 축칠 민첩의 각반도 각인으로 보유를 하고 계십니다. 축칠 은빛 날개, 요즘 굉장히 구하기 힘들어요. 은빛 날개도. 그리고 추고 반역자의 방패와 추고 가디언의 장갑, 그리고 축 오거킹의 벨트, 옵션은 물약 회복률 이 퍼센트, 그리고 축 빛나는 사이아의 목걸이, 옵션은 피통 십의 물약 회복률 이 퍼센트 이렇게 되어 있고요. 쌍신성 민첩 반지와 민첩의 팔찌까지 착용하고 계시고, 악세 소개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악세 같은 경우는 칠 빛나는 민첩의 티셔츠와 칠 빛나는 민첩의 경갑, 그리고 오 사냥꾼의 휘장, 그리고 팔 검은빛 귀걸이, 칠 푸른빛 귀걸이, 쌍추고 용사의 반지, 그리고 육 용사의 팔찌를 보유 중이십니다. 룬은 삼 민첩의 룬과 이 지식의 룬, 그리고 축육 수호의 인장과 축육 회복의 인장을 착용하고 계시고요. 액세서리도 굉장히 좋습니다. 어, 액세서리 굉장히 좋아요. 자, 인벤토리 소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인벤토리에는 아덴이 이억이 있고요. 이억 육백 정도가 있어요. 그리고 명코가 이백사십팔만 개, 전설 스킬 하나를 배우실 수가 있으시죠. 요거, 요거, 요거 조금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명코 이백사십팔만 개, 그리고 인코가 십일만 개, 그리고 병코가 구만 개, 그리고 각종 뭐 축복받은 팔 무관의 부츠라든지, 어, 고대의 로브, 파, 다른 파템들은 안 넣었습니다. 그리고 완력의 벨트를 각인으로 보유를 하고 계시고요. 그리고 밑으로 조금 더 내려가다 보면은 측오 방어 반지와 육 방어 반지를 착용을 하고 계십니다. 아, 보유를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조금 더 내려가다 보면은 오 지휘관의 휘장도 보유 중이시고 오 방어 팔찌도 이렇게 보유를 하고 계시고요. 그리고 할파스도 있고요. 만능 충전서, 뭐 퓨어 엘릭서도 이렇게 있고, 각종 인증, 뭐 인장, 그리고 에오 고급 에오딘 스톤 주머니도 이렇게 사십 개나 보유 중이시고요. 그리고 각종 충줌이라든지 이런 것도 있고, 축대의 저젤 이렇게 있으시고요. 그리고 드단은 소박하게 있네요. 그리고 시충석도 여덟 개가 있으시고요. 각종 이제 뭐 용사의 팔찌, 귀걸이 상자, 상자가, 액세서리 상자가 이렇게 보유 중이시네요. 그리고 도펠목도 방금 전에 제보가 들어왔는데 제가 놓쳤나봐요. 도펠목도 이렇게 각인으로 보유를 하고 계십니다. 배지는 제거를 한 상태입니다. 착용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지금 현재 검기와 푸기, 그리고 쌍용반, 용팔을 착용한 상태에서 상세 정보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거리 데미지가 백칠십팔, 배지를 끼면은 백팔십일이 돼요. 다른 바로템에 올라와 있는 매물들이랑 비교할 때는 배지가 착용이 되어 있는지 안 되어 있는지를 정확하게 구분을 하신 다음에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원거리 명중이 이백오십오고요. 그리고 원거리 치명타가 십 퍼센트, 데미지 reduction이 삼십칠, 피브이피 데미지 reduction이 이십, 그리고 밑으로 조금 내려가보면 스턴 적중이 십오 퍼센트, 스턴 내성이 오십 퍼센트 요렇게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등록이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어, 이렇게 상세 정보가, 어, 보여드렸고요. 그리고 이제 상세 정보까지 보여드렸고 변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변신 같은 경우에는 전설 변신이 두 개가 있습니다. 다크슬레이어와 일 세대 드루가 뭐 원거리 변신과 근거리 변신이 이렇게 있죠. 그리고 영웅 변신 같은 경우는 육십 개 중에 서른세 개를 보여주십니다. 각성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한 개, 열두 개, 영웅 각성은 열두 개가 되어 있으시고요. 중복은 여기 두 개가 있는데 카드 교체가 하나 떠 있어가지고, 어, 카드 교체 하나 떠 있어서 영웅 중복은 열, 아, 영웅 중복은 세 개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희귀 변신 같은 경우는 백사 개 중에 구십팔 개를 보유 중이시고요. 진데스, 진달, 소켓, 나이트, 워치, 카이, 리델 이런 거 다 있으시고, 없는 변신 같은 경우에는 뭐 낚시소년 펄, 알폰스, 라반 요런 것들이 없네요. 자, 그리고 전설 실패력은 오 회, 영웅 실패력은 빵회 이렇게 되어 있으시고요. 마법 인형 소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좀 아쉬운 부분이 마법 인형이 전설 인형이 없습니다. 하지만 영웅 인형이 베이스가 굉장히 잘 깔려 있다는 거. 스물두 개 중에 열일곱 개를 보유 중이십니다. 열일곱 개를 보유 중이시고, 지금 어, 영웅 중복 같은 경우에는 한 개가 있으세요. 그리고 희귀 인형 같은 경우는 스물일곱 개 중에 스물두 개를 보유 중이시고요. 전설 실패력은 육 회, 영웅 실패력은 십일 회 요렇게 누적이 되어 있으십니다.
다음으로 템 컬렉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캐릭의 또 장점입니다. 근거리나 원거리에 이렇게 눌러 앉을 필요가 없다는 거죠. 본인이 원하는 거, 끌리는 거, 클체가 나왔을 때 끌리는 걸로 가시면 됩니다. 아이템 등록률이 육십사 퍼센트 등록률에 컬렉션 완성률이 오십칠 퍼센트 완성률입니다. 상세 컬렉션 효과 같은 경우는 피통이 삼천사십에다가 물방이 열다섯 개, 그리고 근거리 명중이 스물두 개, 원거리 명중이 스물네 개, 근거리 데미지가 스물세 개, 원거리 데미지가 스물한 개. 어떤 걸로 가져도 솔직히 상관이 없죠. 뭐 원, 명중 데미지 컬렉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그리고 밑으로 조금 더 내려가다 보면 damage reduction 다섯 개가 되어 있고요. 원거리 회피력 열두 개, 그리고 힘이 여섯 개가 되어 있고요. 덱스가 일곱 개, int가 여덟 개. 나중에 법사로도 가셔도 됩니다. 법사로도. 그리고 캠에 가려져 지금 살짝 안 보이는 부분들 같은 경우에는 물 속성 저항 일 퍼센트, 바람 속성 저항 일 퍼센트, 근거리 치명타 일 퍼센트, 피브이피 damage reduction 일, spell power 일 요렇게 되어 있고요. 다음으로 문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양 같은 경우에는 에바의 문양이 일곱 시, 파 문양이 여섯 시, 마프르 문양이 여섯 시, 사이아 문양이 여섯 시, 그랑카이 문양이 여섯 시, 아이나사드 문양이 여섯 시 이렇게, 그리고 잔여 포인트는 오천칠백팔십일, 팔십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남아있고요. 자, 다음으로 수호성 보여드릴게요. 수호성 같은 경우에는 조수호성이 파이널 붐과 쉴드 브레이크까지 해가지고 총 열세 칸이 뚫려져 있고요. 아튼 수호성 같은 경우 Decrease Assault까지 아홉 칸, 질리언 수호성은 리젠 바젤 지나서 두 칸 더 전진하셨기 때문에 총 여섯 칸, 크리스탈 수호성은 네 칸, 크리티컬 샷까지 이렇게 뚫려져 있습니다. 다음으로 스킬 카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킬 카드 같은 경우에는 전설 스킬이 오전설 스킬인데요. 소베를 현재 배우지 않으셨는데 아까 보셨다시피 내가 명, 지금 요정이 계속 남아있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계시면은 현재 들고 있는 명코 이백만 개가 이상 있기 때문에 소베를 바로 배우셔서 육전설 스킬로 안착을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하지만 클체를 가실 계획이시다 보면은 어, 명코를 그냥 보유하고 계시는 게 좋겠죠. 잘 판단해서 소베를 배울 건지 안 배울 건지를 결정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영웅 스킬 같은 경우에는 십이 영웅 스킬 중에 육 영웅 스킬을 보유 중이시고요. Elemental Cure도 이렇게 배워 놓으셨습니다. 생존기죠. 자, 즉 오전설 육 영웅 스킬, 그리고 명코가 이백만 개 이상이 따로 보유를 하고 있다는 거, 요걸 조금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계정은 NC 계정입니다. NC 계정인데 전화번호 계정으로 바꿔서 거래를 해버리면 되니까 문제될 건 없죠. 자, 비각템 계산을 살짝 해봤습니다. 비각템 계산을 살짝 해봤는데요. 머미 뚜껑부터 뭐 아까 들고 있었던 민첩 팔찌라든지 어, 무관의 부츠라든지 인벤토리에 있던 거 무관의 부츠랑 고대로브 요 두 개만 집어 넣었습니다. 다른 것들은 쌉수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해서 계산했더니 비각템 금액이 뭐 우리 형님들이 좋아하시는 만다야당 십구로 계산했을 때 천이백팔십만 원이 나옵니다. 넘죠? 어, 천이백팔십만 원이 넘어요. 넘는데 본주님께서 비격템이 약간 무겁다 보니까 몸뚱이 금액을 확 낮추셨습니다. 본주님께서 희망하시는 이 몸뚱이 금액은요, 오백칠십만 원입니다. 그래서 비각템 천이백팔십만 원과 몸땡이 오백칠십만 원 합친 천팔백오십만 원에 이거를 통으로 판매를 하, 하고 싶으시다고 희망을 하셨습니다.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카톡 티에이치오알 공삼공일로 연락을 주시면은 본주님과 매칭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전설 변신도 있고 엘릭서, 하프 엘릭서가 굉장히 상급의 수준이고 템 컬렉션도 잘 되어 있고 어, 수호성 문양도 준수하게 잘 되어 있고 영변 베이스도 굉장히 잘 깔려 있고 어, 몸뚱이 가격이 굉장히 저렴한 백구십팔 번 매물, 요정 매물 영상 소개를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와!